19세기 호주의 어촌마을 에덴에서 고래잡이를 도왔던 범고래 이야기를 아시나요? 범고래 무리 중 Old tom은 등지느러미가 다른 범고래들과 확연히 구별되는 독특한 수컷 범고래였는데 녀석이 담당하는 역할 때문에 포경업자들과 깊은 유대관계를 형성했다고 해요. 에덴 마을에서 가까운 투폴드만의 범고래 무리가 수염고래를 몰아넣으면 Old tom이 꼬리로 수면을 내려치는 행동을 하여 포경선장인 데이비슨에게 수염고래가 왔다고 신호를 주어 사냥을 해왔습니다. 포경업자들은 이렇게 고마운 범고래 무리들에게 하나하나 이름을 지어주게 되었고 Old tom도 그때 지어준 이름이라고 해요. 사냥을 도와주는 범고래 무리와 포경업자 간의 법칙이 하나 있었는데 바로 혀의 법칙입니다. 범고래가 가장 좋아하는 수염고래의 혀와 입술을 내어주는 것이죠. 포경업자들은 고래를 잡는 걸 도운 대가로 고래사체를 걸어둔 채 떠났다가 범고래 무리의 식사가 끝나면 포경업자들은 고래사체를 가져가는 것이죠. 이러한 혀의 법을 간혹 어기려고 하면 범고래들은 자신들의 불만을 표시하곤 했어요. 그중 Old tom이 가장 적극적으로 항의했는데 고래사체에 달린 밧줄을 잡아 끌어서 법을 지키라는 듯 항의했고 다행히 인간과 범고래 사이의 혀의 법은 오랜 세월 지켜져서 덕분에 범고래들과 인간의 동업은 계속될 수 있었어요. 하지만 세월이 지날수록 포경업으로 인한 고래 숫자는 급속히 감소하였고 이로 인해 투폴드만의 고래도 사라지기 시작하면서 이들의 동업도 슬슬 끝을 향해 갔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범고래 일원인 티피는 1901년 해안 근처에서 인근 주민에게 칼에 찔려 죽음을 맞이했고 1907년 무리의 지도자인 스트레인저가 인근 지역 어부에게 죽임을 당하는 사건이 발생하면서 범고래들과 인간의 신뢰가 깨지는 계기가 되었죠. 에덴을 찾던 범고래들은 점차 감소하기 시작했는데 30마리에 이르던 범고래들은 1923년 Old tom을 포함해 3마리 정도로 줄었어요. 사냥할 고래가 감소하면서 Old tom은 예전처럼 다른 범고래들이 고래를 몰아넣는 동안 포경업자들에게 알리는 전령 역할을 수행할 수 없게 되었고 그럼에도 Old tom은 때때로 수염고래를 수면으로 몰아서 포경업자들이 사냥하기 편하게 도와주었다고 해요. 3대째 포경업을 해온 조지 데이비스는 Old tom이 작은 고래를 수면 위로 끌어올리는 것을 도와주었고 그때 데이비스는 작살로 고래를 마무리했는데 그날따라 날씨 상황이 좋지 않았어서 폭풍이 오기 전에 집으로 돌아가야 했기 때문에 혀의 법을 지키지 않고 급하게 고래사체를 끌고 가려고 했어요. Old tom은 혀의 법을 지키지 않자 고래사체 견인 밧줄을 입으로 잡아 끌었다가 이로 인해 이빨을 잃었습니다. 맹수가 이빨을 잃는다는 건 매우 치명적인 일이기에 아마도 Old tom에게는 큰 타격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Old tom은 1930년 에덴의 투폴드만에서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1930년 9월 18일 Old tom의 죽음을 기사화하여 많은 이들이 죽음을 애도했다고 해요. Old tom의 죽음에 죄책감을 가졌던 에덴의 마을 사람들은 범고래 박물관을 만들어서 그곳에 Old tom의 골격을 옮겨놓아 전시하였고 지금까지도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다고 합니다.